지금 라이엇이 미쳤어요. 7.17에서 지금 야스오 패치를 하려고 그러는데 버프를 하려고 그러고 있어요. 저희 카페에 정보 게시글에 하나 올라왔어요. 야스오가 버프를 먹는데 마법 저항력이 기본 마법 저항력 30에서 32.1, 성장 마저가 0.5에서 1.25, 그리고 패시브 보호막 양이 지금 100에서 550인가 뭐 그런데 이걸 60에서 675, 그리고 궁극기 사거리를 1200에서 1800으로 증가시킨다 라는 글이 올라왔어요. 이게 뭐냐 싶어서 찾아봤어. 8월 11일 기준으로 PBE 서버 패치 내용에 마저는 그대로, 성장 마저도 그대로인데 그 보호막은 조금 바뀌었습니다. 100에서 510이 지금인데 60에서 555로 바뀌고 궁극기 사정거리가 1200에서 1400 약간 늘렸어요. 약간. Q가 데미지가 오릅니다. 40, 60, 80, 100, 120으로 기본 공격력이 20씩 오르는 데다가 AD 계수가 1.25로 증가. 대신에 재사용 대기시간 최저시간까지 내려오려면 공격 속도가 66% 상승이 아니라 100% 상승을 해야지 되게 바뀌었어요. 문제가 뭐냐? 야스오의 라인전은 세진다라는 거지. 좀 그래. 이게 조정이라고 하는데 저는 버프라고 보거든요. 이 정도면. 그 인피 static 나왔을 때 인피 유령무 이 두 개만 나오면 너무 세니까 이거 두 개만 보고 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같은 편은 고통을 받아요. 야스오라는 캐릭 자체가 그냥 던져가지고 게임을 지게 만들든 아니면은 결국 왕기에서 캐리를 하든 아니면 처음부터 잘해서 캐리를 하든 지는 거 하나랑 왕기에서 이기는 거 이 두 개가 기본적으로 짜증나. 같은 편이 좀. 야스오는 적당히 나와야 돼. 데이터로 얘기를 좀 하자면 현재 한 달 동안 전체 승률 49.65%, 49.5% 이상이면은 그냥 뭐 대한민국 랭크 게임 한 달 동안 데이터에서 야스오의 픽률은 11위입니다. 11위. 픽률 11위, 12, 13, 14위까지 봤을 때 KDA가 2.0이 안 되는 건 야스오밖에 없어요. 야스오는 그냥 존내 뒤진다는 소리야. 하나 더. 그 픽률 11위 중에 평균 CS가 제일 높습니다. 이 새끼들은 밀면서 뒤지면서 CS 다 처먹고 왕기에서 캐리하는 방식이랑 그 정상적인 승률을 위해서 같은 편이 너무도 고통을 받는다라는 거야. 근데 이놈을 초반을 버프 시켜가지고 야스오 하기가 좀 편해지면은 그냥 하는 놈들이 늘 텐데. 물론 초반을 버프 먹어가지고 야스오가 캐리를 많이 하면 되잖아요 라고 생각하는 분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냥 야스오 약한 구간이 없어지면서 야스오가 존나 OP가 돼가지고 어차피 너프를 해야 될 거예요. 혹시나 심심하신 분들은 라이엇 게시판에 가서 이 패치는 제발 좀 하지 말라고, 뭔 놈의 야스오 패치냐고 막읍시다.